어, 사실 저는 그, 어, 평생 학습, 어, 우리 그 단체, 우리 가족들과 함께 올 일 년을 이렇게 보내온 것 같아요. 그 여러분들이 그 자생적으로 동아리를 구성해서 아, 이 좋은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야, 참 저, 어, 아름답다. 또 그리고 참 내가 아, 같이 가야 될 그런 그 운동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계속해 왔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그 평생학습센터 거기 이제 지금 많이 낡았죠. 그래서 이제 그 우리 구노인회관 쪽으로 어, 우선적으로 그쪽에 공간을 어, 옮기는 그런 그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거 한번 저 잘 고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나은 환경 속에서 어, 그 여러분들의 학습을 계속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 하여튼 우리 제천시에 보면은 예산 낭비가 참 많아요. 그 행정, 지금까지 행정이라는 게 어, 성과주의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돈을, 그러니까 지금 예산을 따다가 건물을 짓고 조직을 만들어 놓으면 그만이에요. 그까지가 성과예요. 근데 그걸 운영을 해가지고 거기서 얼마나 큰 수익이 나고 그것이 시민들한테 얼마나 돌아가느냐 하는 건 성과로서 고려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기관을 뭐 건물을 많이 세워놨다고 해서 거기에서 우리 시민들한테 도움되는 거는 크게 없다. 그래서 거기서 자꾸 수익을 내서 그 뭐 단돈 십억이 됐든 이십억이 됐든 사업을 잘해가지고 이제 우리 이 필요한 데다가 써야 되는 건데 그러질 않고 쓸데없는데 그 이렇게 적자가 나고 그러니까 그거 메꾸느라고 일 년에도 몇백억이 이 예산이 새나가는지 모릅니다. 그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지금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자연치유 특구, 저 의림지 밑에 그걸 만약에 하다가 이천백억이나 투자를 해서 그거를 억지로 줄여가지고 지금 천칠백억으로다가 투입 예산을 줄였습니다. 근데 거기서 지금 뭐 겨우 이천백억을 투자해가지고 구십만 명을 관광객을 유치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그거 해가지고는 이게 저 마이너스가 엄청나게 나는 거예요.
근데 우리가 생각만 잘하면 그거 십 퍼센트만 투자를 해도 관광객을 백만, 이백만 우리가 유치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진짜 기업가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이천백억 들여가지고 구십만 명 유치하는 사업은 안 할 거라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이제 제천시청도 이거 좀 멘탈을, mentality를 바꾸자. 그래가지고 이제 성과주의적으로 많이 지금 바꾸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거기서 나온 수익을 우리, 아, 동아리 활동이든지 또 도움이 필요한 분들, 또 우리 생활체육 이런 데다가 앞으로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제가 저 목소리가 좀 쉬고 그래서, 어, 조금 더 세게 얘기하고 싶은데 그 센 소리가 나오질 않습니다. 우리 저 김영환, 아, 우리 동아, <clears throat> 동아리 연합회장님, 아, 또 그리고 우리 집행진 회장님, 동아리 회장님 여러분, 정말 제 가족입니다. 여러분들 또 우리 회원 여러분이 주인이시고, 그리고 우리 저 이렇게 같이 뭉쳐서 자기 개발하고, 그리고 또 우리 제천, 어, 발전에 같이 기여를 하고 이렇게 저 같이 내년에도 해나가시죠. 우리 여긴 또 김권진 도의원님, 또 저기 가만히 보니까 이제 권석창, 어, 어, 전 국회의원님도 또 이제 모처럼 나와 계신 것 같으시네요. 여러분 오늘 그 좋은 그, 어, 모임이 되고, 어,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